안녕하세요. 여기는 홍현흥이고요. 홍현흥 뒷길을 걷다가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. 바닥에는 꽃잎이 떨어져서 꼭 눈이 쌓인 것 같아요. 그쵸?
지금 군이야 대학원 나왔어.
네.
그래서 내가 저기
그 나무들이 있고요. 새잎이 나오고 있습니다.
같이 다녔어. 근데 나는 하다가 다니다가 말았지 좀 왜 오라고 하는데 왜 참여하다가 말았는데.
네, 지금 벚꽃이 피어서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<gasps> 네, 이 벚나무들이 이게 언제 심어졌을까요? 조선시대 말? <laughs> 어쨌든 굉장히 굵은 나무들이, 수령이 오래된 나무들이 이렇게 꽃을 피웠어요. <gasps> 너무 아름답죠? 이게 한옥과 이렇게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. 뒤로는요, 소나무들이 네, 보이죠? 이 소나무들도 되게 수령이 오래됐어요. 단풍나무도 보이고요. 네, 와. 네. 여기는 홍현흥이고요. 홍현흥의 봄 풍경입니다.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홍현흥 뒷길인데요. 산책로가 쭉 있는 영원길이라고 합니다. 네. 네, 여러분 잘 보셨죠? 정말 좋죠? 네, 이상입니다.